안녕하세요, 조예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컴퓨터를 할 건데, 보면 컴퓨터가 지금 잘 켜지는지 모르겠는데
안 켜졌는데?
켜졌나? 안 켜졌나? 헉, 뭔지 봐. 아, 컴퓨터가 왜 안 켜지죠? 아, 컴퓨터 하기는 실패해요. 그러면 저희 방이랑 안방이라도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의 책상입니다. 저 맨날 여기에다 이거 휴대폰 고정해놓고 사진, 아니, 저 영상 찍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
작은 누나, 나 칼 좀 빌려줘.
안 돼. 안 돼!
알았죠.
네.
그래라.
이렇게 레고들이 그 다음에 성건이의 책상입니다. 야, 가봐.
아, 하지마! 아, 왜 내가 연주하는 거야? 어머나! 아.
네, 그럼 언니 방은 깜깜해서 못 가고 화장실입니다.
어?
저희 화장실은 이렇고요.
아, 이거 내 엄마, 이렇게 하는 게 뭐더라?
저희 거실인데 이렇게 쓸모없는 장난감들이 있고 전자레인지 위에는 식물들이 있고 여기는
아, 이게 내 손 좀 돼.
이렇게 있고요. 또 안방으로 가시죠. 안방!
뭐야, 역시 스폰지밥이야.
스폰지밥. 스폰지밥. 송건이의 모습.
퇴근할 시간이다.